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사고방식 차이는 무엇일까? 돈 많은 사람들이 모두 천재적인 머리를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들은 부와 가난을 가르는 사고방식의 차이를 알고 있습니다. 저는 부자들이 가난한 사람들보다 더 열심히 일하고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 노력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오늘은 가난했던 어린 시절을 극복하고 성공한 인물들의 이야기를 통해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사고방식 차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토크쇼 호스트, 배우, 자선가로 알려져 있는 오프라 윈프리입니다. 그녀는 사생아로 태어났습니다. 뿐만 아니라 집을 드나드는 사촌 오빠 삼촌의 성폭행으로 오프라는 원치 않는 임신까지 하게 됩니다. 술과 담배, 마약까지 손을 댔었죠. 하지만 가난과 역경 속에서도 자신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고 결국 토크쇼 진행자로 크게 성공합니다. 스티브 잡스, 가난을 극복하고 성공한 인물입니다. 그는 미혼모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폴과 클라라 잡스 부부에게 입양되어 어린 시절을 힘들게 보냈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에 스티브 워즈니악과 함께 애플을 창업하고 개인용 컴퓨터 혁명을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성공도 잠시였고 애플에서 쫓겨납니다. 잡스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애플로 돌아와 아이팟, 아이폰, 아이패드 등의 혁신적인 제품을 선보이며 애플을 세계 최고의 기술 기업으로 성장시켰습니다. 부자들은 돈을 벌기 위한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계획을 세웁니다. 그리고 항상 새로운 기회를 찾고 새로운 도전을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가난한 사람들은 항상 안전을 추구하고 새로운 도전을 피하려고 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항상 자신의 삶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현실에 안주하며 돈은 많이 벌기를 바랍니다. 부와 가난은 단순히 돈의 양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부와 가난은 사고방식의 차이로 인해 결정됩니다.